안녕하세요 여러분. 24번째 히드런 레이드 종료하고 이거 그 결과만 올리려고요. 이로치는 또 안 나왔고 다른 계정들도 하나 나왔다. <laughs> 빨간 눈, 잠 못 잔 빨간 눈 이로치 하나 나왔네요. 부계정들은 나왔는데 본계정은 100도 없고 이로치도 없어요. 네. 자, 일단 지금 중요한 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24번째 현재까지 100% 포획률을 자랑하는데 24번째도 포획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바람 부는 미케 해변 앞 동상에, 바람 부는 미케 해변 앞 동상에 나와 있고요. 첫 번째 볼 실패. 두 번째 볼은 과연? 오, 볼륨 크다. 아, 여기 나와 있으면 볼륨 조절이 안 돼. 형, 엑셀. 자, 일단 얘 로그아웃 좀 하고요. 로그아웃 하고 끄고 목살 계정에 집중. 자, 갑니다. 지금 볼이, 오, 또 볼이 적네요. 볼이 좀 적어서 5회 연속 있었어. 커브 안돼. 그렇지. 아, 이거 놓치면 더 문제인데 잡아야 되는데. 자, 24번째 레이드. 아, 레이드하는 장면을 깜빡하고 영상을 못 찍어갖고요. 마지막에 포획하는 장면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어휴, 계속 나오네. 어휴. 자, 이번에는 잡혀야 할 텐데요. 뭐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익숙해져서 엑셀 넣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. 아, 잡혔죠. 와, 현재 24마리째 한 마리도 놓치지 않고 히드런 포획했습니다. 또다시 인증. 짠. 네, 24마리, 24마리. 자, 100% 계속 이어가면서 짧은 영상 올려드릴게요. 짧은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자, 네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녁 먹으러 가야 되니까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히드런 레이드 포획률 100%를 자랑하고 있는 펀치목살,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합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